안녕하세요. 자전거 애호가 여러분. 오늘은 안전하게 무선충전까지 가능한 테무 자전거 가방 네 가지를 소개할게요. 기대되시죠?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아이템은 방수 자전거 프레임 가방이에요. 이 가방은 TPU 감도 민감한 터치 스크린을 갖추고 있어 언제든지 폰을 쉽게 조작할 수 있어요. 개인적으로 이 가방을 사용해본 결과 자전거 출퇴근할 때 유용하게 쓰였답니다. 하지만 칠 인치 이하의 핸드폰에만 적합하니 주의하세요. 강추하는 이유는 방수 기능이 정말 혜자라서 비 오는 날에도 찜찜하지 않거든요. 킹받네 비와 걱정은 이제 그만! 두 번째는 자전거용 반사 리어 랙 가방이에요. 이 가방은 팔 L 용량으로 충분한 수납력을 자랑하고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 탁월해요. 사용해보니 정말 안전하게 짐을 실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. 단점이라면 무게가 살짝 나간다는 점? 하지만 이건 주말 장거리 자전거 여행을 위해서는 오히려 좋아요. 이 가방은 실제로 시강, 실체적 가치가 있어요. 세 번째 아이템은 자전거 상단 튜브 가방이에요. 이 가방은 산악 자전거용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다양한 액세서리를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. 제가 자주 사용하던 물건들을 한 곳에 쏙 넣어두니 정말 편리했죠. 하지만 비 오는 날에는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해요. 추천하는 이유는 애정이 가득 담긴 디자인과 함께 수납성도 훌륭하니 즐길 수 있답니다. 꿀잼으로 즐겨보세요. 마지막 아이템은 대용량 자전거 안장 가방이에요. 이 가방은 이십오 리터에서 최대 육십팔 리터까지 확장이 가능해 정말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요. 개인적으로 여행 시 이 가방 덕분에 짐 걱정 없이 다녀올 수 있었답니다. 하지만 너무 무겁게 채우면 자전거 균형이 무너질 수도 있다니 주의해주세요. 킥하기 전에 이 녀석과 완벽하게 정리하면 넷도출 기대할게요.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 어떤 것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상품에 대한 정보는 영상 설명 더보기나 댓글에 할인 링크를 참조해주세요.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. 안녕!